어, 왜저 저기 조지? 저기 아, 대나리이 <laughs> 어, 조. 음, 아, 오, 이조 조지. 오, 이 조지. 내지 오, 오, 이거이거 오, 이다이거 무슨 이 조지. 오, 이조진이조이다지 오, 이조이조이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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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필로우 뛰면 뛰어야 돼가안 <laughs> 아, 떴나? 안 아, 떴어 하나도 안 떴어 지금 아 그래? 아내 쪽에서 아, 안떴 안, 하나도 안떴어 안 어? 마팁을 쏜다는 거는 이거 어팁은 이제 뜨지 않지 않나 안 뜨나? 두개 떴어 세개 지금 오, 가야 돼가 아, 지금 여기빨 니야 씨발 지금 이 씨발 새끼야 You are the apex chip.